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능력만 출중하면 성격은 상관없을 수도 있겠죠. 성격에 정답이 있겠습니까? 관리에도 정답이 없잖아요. 어떤 분야에서든 살아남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는 것은 성격적 특성이 아니라 올바른 성품이랍니다.
관리소장 하기에 적당한 성격이 있을까요? 그런 성격이 있다면 어떤 성격일까요? 성격을 따지기 이전에 갖춰야 할 것은 기본적인 업무 처리 능력입니다. 관리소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경험과 기술과 능력이 필요합니다. 현업에서 요구하는 인계 능력 이상은 되어야 하지요.
관리소에서 가장 험난하게 당하는 사람은 관리소장입니다. 동대표나 주민들이 갑질에 휘둘리다 보면 회의감이 들지요. 보통 정신력으로 관리소장 자리를 버티기 어렵습니다. 관리소장은 책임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관리소장의 험난한 상황을 옆에서 지켜본 직원은 관리소장을 시켜줘도 안 한다고 합니다. 주택관리사 자격증을 갖춰놓고도 말이죠. 더구나 관리소장을 안 하는 게 장수 비결이라고 하는 직원도 있습니다. 이 말은 관리소장을 하면 단명한다는 것 아닙니까? 관리소장 몸에 사리가 자란다는 소리도 하잖아요. 도 닦는 자리라고도 하고요.
어쨌든 업무 능력이 갖춰져 있다는 전제하에 어떤 성격이 가장 좋을까요?
능력만 출중하면 성격은 상관없을 수도 있겠죠. 어떤 능력이 출중해야죠? 오래 버티기 능력이지요.
저는 고착되지 않은 유연한 성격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성격이 유연하면 누구하고도 잘 어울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성격에 정답이 있겠습니까? 관리에도 정답이 없잖아요.
그래도 굳이 성격을 따지자면 이럴 것 같습니다. 소심하기보다는 대범함이 좋을 것이고, 내향적이기보다는 외향적인 것이 좋을 것이고, 소극적이기보다는 적극적인 것이 좋을 것이고, 게으르기보다는 부지런함이 좋을 것이고, 이기적이기보다는 배려심이 있는 것이 좋을 것이고, 조잡하기보다는 시원시원함이 좋겠지요.
이것을 두루 다 갖춘 관리소장이 있을까요? 이런 것을 다 갖추지 못했으니 관리소장을 하면서 하나하나 다듬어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자꾸 고쳐나가는 것이죠.
열심히 하다 보면 내공과 노하우가 생기겠죠.
그런데 어떤 분야에서든 살아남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성격적 특성이 아니라 올바른 성품이랍니다. 성격보다는 성품이라는 거죠. 올바른 성품은 정직성과 이타성이에요. 성품이 정직하지 않고 이타적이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성격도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성격에 연연하지 말고 성품을 길러야 합니다.
정직한 성품, 이타적 성품이 장수의 비결입니다. 우리 모두 열심히 노력합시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